예뻐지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집중하세요. 단백질 과자 슈퍼 콜라겐 칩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우! 자, 이 슈퍼 콜라겐 칩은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아니죠? 세계 최초의 콜라겐, 그것도 천연, 천연, 천연 스낵입니다. 와! 이 슈퍼 콜라겐 칩 한 박스에는 콜라겐이 무려 26,000mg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대박. <laughs> 자, 탄수화물과 지방을 제거한 덴마크산의 분리 우유 단백질도 들어있고요. 미국산 분리 유청 단백질. 여기서 우리 헬린이들 집중하세요. 유청 단백질은 무슨 효과가 있냐? 바로 근육량 증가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 분리 대두 단백질. 분리 대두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 중에 가장 우수합니다. 우리는요, 가장 우수한 거 아니면 안 써요. 자, 뷰티 앤 콜라겐. 아름다움을 이야기할 때는 이 슈퍼 콜라겐. 자, 슈퍼 콜라겐은요, 고온에서 팽화돼서 몸의 흡수가 정말 빨라요. 그래서 여성에게는 저처럼 피부에 보이시나요? 그리고 우리 남성분들에게는 스태미너, 남성분들 관심 많으시죠? 스태미너에. 그리고 우리 노년층 어르신들에게는 튼튼하게 건강이 너무 좋고요. 우리 꼬시래기 어린이들에게는 성장을 뿜뿜 촉진시켜줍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콜라겐이 이렇게 맛있다고 우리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이게?